저는 지난 9일입니다. 경주에 있는 용담 수도원 동계 수련을 갔습니다. 제가 가는 날이 영하 20도를 넘나드는 가장 추운 날, 38선 이북에 있는 <laughs> 저희 집에서 출발했습니다. 아마 38선 이북 연천에서 경주까지는 아마도 용담 수도원에 오는 수련하러 오는 분들 중에서는 육지에서는 가장 먼 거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재작년 여름 하계 수련에 이어 동계 수련도 용담 수도원에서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용담 수도원 수련까지 합치면 모두 세 번째 제가 경주 용담정에서 수련했습니다. 이제는 제 삶에서 여름 수련, 겨울 수련 다녀오는 일이 이제는 일상이 됐습니다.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가 이렇게 살 거라고는 <laughs> 전혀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그러한 전혀 생각지 못한 일이 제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지난 수요일이죠. 15일 오전에 수련을 마쳤습니다. 6박 7일입니다. 마치고 나오는데 마침 윤석열 대통령이 체포되는 거를 제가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뭐 잘 아시겠지만 작년 12월 3일 밤에 놀라운 일들이 우리한테 벌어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발표하는 방송이 나온 거죠. 그렇죠. 우리의 상상을 늘 초월해 왔기 때문에 많이들 놀라셨을 거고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촛불 시위가 아주 본격화됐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공동체 위기를 막기 위해서, 근데 그 공동체 위기를 조장한 사람이 우리 대통령이 <laughs> 위기를 조장하고 국민들은 우리 이 공동체 위기를 막기 위해서 나섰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10, 20, 30 세대들이 가장 아끼는 응원봉을 들고 시위 현장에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젊은이들이 시위 현장에 쏟아져 나오고 어른 세대와 함께 어우러지면서 시위 주체에 커다란 변화가 일어난 거죠. 그전에는 노래도 옛날 우리 데모할 때 했던 노래라든지 이러한 노래를 했는데 갑자기 노래가 바뀌었어요. 뭐 갑자기 촛불보다는 막 응원봉이 막 등장하고, 이러한 이제 변화를 보면서 이제 젊은이들이 우리 사회와 우리 공동체, 나라에 대한 각성을 시작하게 된 거 아닌가, 이렇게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점 때문에 제가 우리나라 미래는 밝다, 우리나라 미래의 희망을 <laughs> 갖게 되었다, 이렇게 솔직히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갈라져서 싸우고 찢어지고 흩어지는 그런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도 오히려 공동체에 대한 애정, 공동체에 대한 배려, 그리고 정의에 대한 올곧은 생각들이 모아지고 뭉쳐지는 이러한 국민이 주인이라는 민주공화국을 지켜야 한다는 그러한 공감대를 만들어 나가는 그런 위대한 과정을 지켜보았습니다. 지난 12월 3일 계엄령 발포, 다음날 새벽 계엄령 해제, 올해 1월 15일 대통령 체포, 그리고 오늘 새벽 대통령 구속. 이러한 드라마틱한 상황을 살면서 이런 걸 본다는 게 참, 좀 뭐 이거 기뻐해야 할지 답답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더군다나 이 모든 과정이 방송으로 <laughs> 생중계됐습니다. 뭐 유튜브 어디든지 보면 생생하게 다 중계되고 있습니다. 한쪽에선 국회에서 또 그 피의자들, 계엄령에 나섰던 사람들을 불러다가 계속 얘기 듣고 또 이렇게 하는 게 한쪽에서 늘 벌어지고 있고, 한쪽에서는 또 어저께 밤에 했던 데모 나오고요. 이러한 뭐 과거에는 우리가 꿈꿀 수도 없었던 스포츠 중계나 봤지 우리가 우리의 삶에 결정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이러한 정치 과정을 생방송으로 라이브로 본다고 하는 일은 이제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던 <laughs> 그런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독재 시대로 돌아가려고 말도 안 되는 정치 퇴행을 방송을 통해 국민 모두가 직접 두 눈으로 보았고, 모두의 상상을 초월하는 <laughs> 그건 뭐라고 그래야 되나요? 엉뚱한 불장난을 지켜보면서 우리 모두 애태우고 답답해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모든 과정이 생생하게 실시간 중계되는 세상을 보면서 저는 아, 이제는 투명한 세상, 원칙을 우선하는 세상으로 세상이 이미 바뀌었다 하는 점을 저는 확인했습니다. 디지털 혁명의 결과로 이미 우리는 새로운 환경이 되었고, 이제는 과거의 밀실 정치, 조작 정치, 고문 정치, 그리로는 가고 싶어도 이제는 절대로 되돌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 국민 모두가 확인했다고 생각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맞습니다.
며칠 전에 제가 이거 유튜브를 여러분들하고 이제 공유를 했는데, 일본 전문가 이명창 교수 강의를 제가 유튜브에서 봤습니다. 이제 이분이 하신 말씀은 최근 친일이 득세하는 이유, 독일과 달리 일본은 왜 사과하지 않는가? 1948년 건국절 주장에 대한 그러한 생각, 그 다음에 친일파 청산을 왜 한국은 실패했는가? 한국과 달리 오키나와는 왜 일본에 흡수되었는가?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명쾌한 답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그 끝부분에 이명창 교수 말을 인용하면, 친일 청산이 안 되면 기회주의가 생긴다. 일제강점기에 목숨을 걸고 독립운동을 한 분들이 많았는데 중국에는 한 사람도 없다. 한국은 민족의 자주독립을 위한 분들도 많고 그에 대한 기록들이 있는데 이것이 엄청난 자산이다. 이에 반해서 오키나와는 중일전쟁에서 중국이 일본에 패하는 것을 보고 독립할 생각을 깨끗이 포기하고 일본인으로 살겠다고 작정했답니다. 한국은 끝까지 투쟁한 결과 지금은 독립해서 잘 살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런 독립운동가들의 정신이 역사 속에 도도히 흐르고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지금의 정치적 혼란은 병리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오래가지 않을 거다라고 말했습니다.
<laughs> 맞아, 오래가지 못해.
네, 저도 전적으로 공감했습니다.
정상적 정치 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병리 현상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명창 교수 말을 듣고 나서 최근 혼란스러웠던 제 생각도 많이 정리됐습니다.
동학 천도교가 아직 이제 200년이 되지 않았지만 그동안 목숨을 걸고 힘든 우리 나라의 역사 아주 힘든 과정을 목숨을 걸고 내놓고 이렇게 지켜 오신 그러한 우리 동학 천도교의 지난 과거를 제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천도교인들이 친일 청산과 독립정신을 일깨우는 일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되겠다 하는 그러한 각오를 저는 새롭게 다져봅니다. 작년 10월 보궐선거로 당선된 정근식 서울교육감 계십니다. 임기는 보궐이기 때문에 내후년 6월에 끝납니다. 그러니까 뭐 2025년 1년 정도만 하실 수 있는 그런 거죠. 그 서울시 교육감 2025년 새해 신년사의 몇 구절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목은 2025년 신년사 서울교육 공동체와 함께 미래를 여는 창의와 공감의 협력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 이게 제목입니다. 여기서 키워드는 바로 미래를 여는 협력 교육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구체적으로 그 말씀하신 내용을 좀 인용해 보겠습니다. 학생들이 책을 읽고 상대를 존중하며 토론하는 문화가 자리 잡도록 하겠습니다. 서울형 독서 토론 기반 프로젝트 수업을 활성화하고 서울형 심층 쟁점 독서 토론 프로그램과 역지사지 공존형 토론 수업 연계 사회 현안 프로젝트 학습이 교실에서 정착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문구에는요, 풍부한 역사 자료를 기반으로 학생들이 스스로 사고하고 협력적으로 토론하는 미래지향적 역사 교육을 실현하겠습니다. 역사 자문단을 구성하여 운영하고 역사 자료센터를 구축하겠습니다. 평화와 공존을 위한 동아시아 역사 현장 방문 프로그램을 추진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이 균형 잡힌 역사 인식을 가진 시민으로 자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정근식 교육감의 신년사를 보면서 우리 천도교인들이 가야 할 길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천도교의 미래를 생각하면 반드시 10, 20, 30 세대가 천도교를 이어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젊은 세대들이 천도교를 이어가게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우리 청소년들이 우리 역사를 균형 있게 공부하고 청소년 모두가 즐겁고 행복하게 토론하는 교육을 통해서 세계 시민으로 성장해 나가는데 천도교가 앞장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청소년 모두가 행복한 토론, 독립정신을 일깨우는 역사교육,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대한민국의 독립이고 세계 시민 모두 행복한 삶을 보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바로 천도교에서 말하는 지상 천국을 만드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맞습니다.
우리 사회가 겪고 있는 이러한 정치적 혼란은 조만간 수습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시간이 좀 길게 걸릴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시간이 길게 걸릴수록 그래도 우리가 기다려야 된다고 봅니다. 왜? 시간이 긴다는 건 그만큼 저항한다는 얘기고, 또 그만큼 거기에 부역했던 사람들이 실체를 드러낼 수밖에 없을 겁니다. 밑에 숨었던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날 때까지 다 본 다음에 한 번에 정리를 하는 것이 오히려 좋을 수가 있겠다. 그래서 저는 그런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새로운 인물들이 여기저기서 대거 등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새로운 인물들이 새로운 제도를 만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문제됐던 모든 것들의 시스템을 바꿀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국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이제는 어느 누구도 우리나라에서 제2의 윤석열, 제3의 윤석열은 절대로 나타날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저는 확신하게 생각하고, 그 얘기는 뭐냐면 결국은 새로운 세상이 찬란하게 펼쳐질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세상에서는 누가 주인공일까요? 미래 세대입니다. 또 그렇다면 기성세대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여성과 청소년에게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을 제시해주고 적극 지원하는 역할에 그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세상에 우리가 할 일은 과연 무엇인가? 또 누구를 대상으로 어느 방향으로 천도교인들이 기여해야 하는가? 라는 관점에서 제가 두 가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미래 세대인 10, 20, 30 세대가 주인입니다. 이들이 주인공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현재 천도교인은 50대, 60대, 70대, 80대가 주축입니다.
50대도 많지 않습니다. 50대는 청년입니다.
청소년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청소년입니다. 현재 우리가, 네.
60대가 청년.
그리고 중요한 의사결정은 80대에서도 많이 합니다. 그분들이 미래 세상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미래 세상을 끌고 나가고 미래 세상을 의사결정하고 하는 분이 지금 80대에 계신 분이 앞으로 20년, 30년, 40년, 50년 뒤를 결정할 수 있을까요? 이것이 저희 천도교의 현실이고 아마도 저희 천도교뿐이 아니라 많은 종교 아니면 또 다른 단체에서도 비슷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래 세대가 마음껏 행복하고 신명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고 자리를 만들어주는 제발 도우미 역할에만 충실하면 좋겠습니다. 쉽지 않을 겁니다. 저는 오늘 2025년이고 우리는 포덕 166년입니다. 그리고 제가 용담 수도원을 갔다 왔어요. 오늘 첫 설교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너무 기쁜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듣고 계시죠? 어린아이의 목소리. 예. 그러니까 저한테는 큰 이제 어떤 희망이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오늘 우리 김채옥 동동님, 아드님하고 며느님, 아이들이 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큰 힘이 되고, 아, 이거 너무너무 좋다. 예. 이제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대로 무조건 가야 되겠다. 그리고 또 응원군들이 오셨잖아요. 어린이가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저는 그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둘째, 전국에 있는 교당의 문을 활짝 열어야 합니다. 청소년이 토론 문화에 익숙해지고 올바른 역사 교육을 가질 수 있게 교당 문을 활짝 열고서 천도교인들이 적극 앞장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 청소년이 건강하고 행복해야 지역의 미래가 튼튼하고 건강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세상을 맞이할 수 있도록 누가 앞장서야 하겠습니까? 여러분, 이제는 천도교인인 우리들이 나서야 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저는 이 시대 종교 역할이 무엇인가, 또 천도교는 무슨 역할을 해야 하는가, 또 천도교인인 나는 그렇다면 과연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 새해를 맞이해서 저는 이러한 근본적인 질문을 나 자신에게 계속 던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이러한 질문에 대한 우리가 이제는 말이 아니라 실천하고 행동으로 나서야 할 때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새로운 세상, 우리가 할 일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